자기가 하는 분야에 정말 미쳐 있어야 돼요. 춤을 한 번 추면 눈빛이 완전히 변해갖고.
전 춤을 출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제 삶인 것 같아요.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저는 그만두라고 하면 못 그만둘 것 같거든요.
네 명의 그 합이 너무 멋있고 힙했고 춤도 너무 잘 추시고
너무 에너지가 느껴지고.
어, 마피 팬이에요. 마피 알고 있어요.
Thank you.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스터피스 오브 갓
마피입니다.
마피는 좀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직접 공연도 다니면서 슬쩍슬쩍 씨씨엠을 한 곡씩 섞거든요. <laughs> 근데 그런 것도 거부감 없이 즐겨주시는 것 같아요. 또 안무 작업을 해요. 외설적인 동작이 없는 안무, 세속적인 가사가 없는 음악을 계속 사용하고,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거는 깨끗한 컨텐츠를 만들어 보자. 저희가 맨 처음에 알고리즘 탔던 것도 막 성경책 넘기기, 막 사탄 머리 밟기 막 이런 거였는데, 사실은 저희는 댄서의 멋짐이 보이는 그런 컨텐츠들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유머, 좀 열받는 거 보면은 <laughs> 웃어야 되나 이거를 울어야 되나 약간 <laughs> 근데 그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바타님이랑은 또 어떤 인연이었나
음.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디엠.
디엠으로 딱 진코야, 너 팀 혹시 내가 도와줄 거 없을까? 도와주고 싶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희 완전 애들 난리 났죠. 오빠가 한번 와서 저희한테 춤도 한번 알려주고 릴스도 이렇게 찍어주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도 잘 지내고 있어요. 너무 고마운 인연이죠. 저는 마피에서 리더로 활동하고 있고 진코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고예진이라고 합니다.
은하, 은하수가 많은
일감을 따오기도 하고 외부랑 소통하고 컨택하는 거, 또 컨텐츠 제작을 하고 나면 총괄 편집 만드는 것까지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더욱더 다양한 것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키코라고 합니다.
저희 공연 의상 이제 컨택하고 애들 한 명 한 명씩 어떤 걸 입을지에 대해서 스타일링 하면서 디자인 전체적인 거를 좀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댄서 민지입니다.
저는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고요. 마피 콘텐츠 담당입니다. 약간 이제 릴스 찍거나 이런 것들 찾아오고 그거 이제 커버해서 알려주고 또 하고 싶은 거 이런 의견을 더 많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막내 럭스비라고 합니다. 저는 스케줄 관리랑 회계까지, 한마디로 총무죠. 그리고 연습실 예약이나 이제 관리, 그리고 저희 공연 일정, 사역 일정 관리 함께 총괄하고 있습니다.
팀끼리 그냥 찍으시는 거예요? 네, 오늘 저희 그 유튜브에 안무 영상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슬슬 안 올린 지 좀 오래돼가지고 오늘 한 세 개 정도 찍을 것 같아요. 음. 오맘 시어터. 이곳은 오맘 시어터. 이곳은 오맘 시어터. 홍보대사. 오맘 시어터 빨리. 오맘 시어터. <laughs> 오맘 시어터. 오맘 시어터. 아무래도 저희 좀 키즈 카페 같은 부분이 <laughs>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정말 초딩처럼 놉니다. <laughs> 그 친구들이랑 있으면 제가 진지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도 뭔가 일을 해야 되는 순간에는 다 같이 집중해 주는 것 같고. 요거, 요거 너무 밝아. 이거 너무 밝아. 근데 민지야, 처음에 이거 좀 더 연하게 할 수 있어?
더 연하게요?
어.
이거 색깔 자체가 없는 애요.
아, 근데 그럼 빛을 약간.
아니,
어, 보셨어요?
아니 너무 왜 다 착하게 나왔어?
대표님! 착한 거예요? 오자마자 이러실 거예요? 대표님! 저희가 사실은 이 사용할 공간도 늘 사실 돈이 들어가잖아요. 뭐 연습실 하나를 구하더라도 컨텐츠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돈이 들어가는데, 사실은 이 사역 공연을 하는 분들의 많은 부분들이 결국에 돈 문제로 이 일을 오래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고, 온맘 시어터의 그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도와주시는 거더라고요.
이 춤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이 사역할 때는 정말 진지하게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 됐다. 예, 진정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하자. 같이 우리 공간 해줄 테니까 같이 연습하면서 우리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같이 이렇게 함께 하게 됐습니다.
뭐야, 승마!
그러면은 마피 외에 하는 일도 또 다른 일들이 있으신가요?
지인 레슨 아니면 거의 개인 연습.
돈을 써서라도 학원을 등록하거나 트레이닝을 계속 하려고 하고,
발달장애 친구들을 또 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빠른 주부분들이시다 보니까 아침에 오전에 애기들 학교 보내고 출근 남편 시키고 그래서 아침에 일찍 하시는 것 같아요.
And three, three, four 하고 바로 앉으면 돼. 그걸 이제 옆에 보면서 one, two, and three, four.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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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콘서트를 십일월에 할 목적이어도 이십이일까지 안 온 거 완성은 해야지 콘서트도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 그러고 오늘 그거 만들어야 돼. 그리운 예루살렘 worship 버전.
아우, 할 게 많네.
그러고 안 온 거 살짝 맛배기 하고. 누리며 살겠네 그리운. 그냥 같이 부르는 느낌으로 해주고. 어. 이렇게 가는 사람 있고 머리부터 이렇게 가는 사람 있고 그냥 틀어버리는 사람 있고 요새. 나는 약간 머리부터 갔어. 그러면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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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잠깐만, 얘가 뻗는 거야? 착, 착. 그럼 이렇게 오네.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그렇지. 시연이 왼손. 그렇지. 어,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해서 왼발로 나가. One and two and 그렇지. 이렇게 가야 돼. 아, 아저씨 좀 느려요. One and two and. 오케이, 스탑. 저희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다음 주에 만나. 안녕, 안녕. 제가 항상 여기 태권도 수업이 끝나면 삼십 분, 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가 남아요. 항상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앉아서 이제 다음 수업 준비하고 그러고서 넘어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마피 활동만으로는 사실 수입이 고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생계 유지가 조금 힘들거든요. 아르바이트를 할 수도 있겠지만 오, 육, 칠. 전 사실 지금 제가 레슨하고 있는 모든 곳들이 너무 즐겁거든요. 그래서 조금 계속 유지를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얼른 오세요. 저희 회원님이신데 미용실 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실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그 교회 다녔을 때 저한테 안무나 이런 레슨을 좀 받았던 친구여가지고 그 친구가 또 안무를 가르쳐달라고 해가지고 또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보고 위에 up, 내려놔, 돌려. 내려놓고 내려놓고 여기서 등을 굽어, 굽어. 다운. 이거 다 해야 돼, 쟤는. 안 그러면 너 이거 아니야. 그냥 내려놓는 거야. 내려와. 그냥 내려와. 어, 그치. 살짝 아프다까지 눌러야 돼.
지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너 그렇게 웃을 수 없어. 죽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언니는 약간 어떤 선생님이에요?
아, 키코 언니요? 아, 춤.
어.
아니, 왜 가? <laughs> 춤에 대해서 엄청 진지한 것 같고, 그리고 기본기를 엄청 중요시하는 선생님인 것 같아요. Up down만 계속 시키고.
그런 거 얘기하면 어떡해!
<laughs> 그래서 모두가 살짝 무서워해요.
<laughs>
춤, 춤할 때는.
탁 하고 up 해줄 거야.
탁 하고 up,
Get up.
get up. 교회에서 같이 worship을 했었던 사이예요.
어, 요렇게 해요.
<laughs> 언니가 그때 탈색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화려한, <laughs> 그래서 조금 무서운 <laughs> 게 솔직히 조금 있었긴 했는데, 근데 이제 키코 언니를 아는 오래 보면 볼수록 되게 귀여운 언니거든요.
미안. 다시.
그래서 그런 무서움은 사라진 지 오래예요.
다시.
<laughs>
안녕하세요, 기사님.
수업도 들으러 다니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네, 수업을 목요일에 이제 진코랑 같이 수업을 들으러 갔었는데 지금은 목요일도 저희 또 단체 연습이 잡혀서 지금은 못 가고 있어요. 네, 지금은 수업 못 가고 있지만 시간이 나면은 꼭 가려고 해요.
음, 음.
응.
근데 진코님이랑 동갑이시잖아요.
네, 네. 진코랑 동갑이죠. 동갑 같지 않아요.
왜요?
뭔가 언니 같아요. <laughs> 너무 애가 똑 부러져가지고
음.
많이 배우기도 하고 그 친구한테.
음, 마피 전에는 좀 금전적으로 안 좋은 게 있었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왔었어, 왔었어가지고 그래서 춤을 잠깐 포기하고 의류를 판매를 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저의 마음의 공허함도 더 커지고 외로움도 커지고 좀 심각하다 싶을 정도로 많은 어려움들과 많은 아픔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싸납게 하고 다녔어요. 막 표정이 어땠냐면 그냥 영혼이 없어요. 멍하고 맹하고. 근데 제가 그렇게 했, 일부러 그렇게 하고 다녔거든요. 상처가 너무 많으니까 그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 사람을 쳐냈어요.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근데 이제 저의 마음의 문을 열어줬던 사람이 이제 진코.
근데 예진이, 그러니까 진코 같은 경우에는 돌부조예요. 그냥 막 밀고 들어와가지고 계속 연락이 오고 같이 연습하자고 막 연락하고 하다가 어, 연습을 진짜 하게 됐어요. <laughs> 어, 연습을 하게 됐네. 그래서 같이 카페 가죠. 카페도 가고 밥도 먹고 막 어, 왜 이러지? 약간 <laughs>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친구한테 마음의 문을 열게 됐죠.
저의 마음을 사실 어땠냐면 정말 그 누구도 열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열 수 있게끔 이 친구 붙이고 이 친구 붙여주셔서 활짝 열게 하시고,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크루를 꾸려서 또 나의 몸으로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리고 나의 몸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고 그 사람들한테 감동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제가 마피 활동을 거듭나면 할수록 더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마피 활동하면서.
마피가 결성되고 육 개월 동안 아무 일도 없어서 저희끼리 저희 좀 써주세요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한 사역지를 가서 사역을 하던 중에 이제 어? 나 지금 예전에 기도를 했던 비전 기도에 내가 하- 지금 서 있네?
그 자리에 있어주는 동역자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또 저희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전 많이 했었어요.
요즘에는 한창 이제 교회에서 청소년들이나 수련회가 많잖아요. 그래서 수련회에 게스트로 가서 저희가 뭐 worship으로 좀 미니 집회 같은 느낌으로 공연을 한다든지 그런 일들이 가장 많았던 것 같고,
여기에 액세서리가
가만히 있어. 머리 가만히 있어.
다 알아서 잘하는데 분코.
응? 너만 못해, 너만. 은근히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뭐 메이크업이나 스타일링은 어디서 했냐, 직접 했냐 이런 거 그 가끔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 가내수공업으로. 이 피스도 제가 만든 거거든요.
아,
우린 레이디 우이
저랑 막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핸드폰 하거나 몸을 풀거나 앉아, 앉아 있어요. 근데 항상 이 둘은 나대요. 이렇게. 네, 네, 네. 네.
저희가 정말 자격이 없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전 공연 전에 꼭 하는 기도는 어, 내 힘으로 하지 않길 원합니다. 그냥 춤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아이들한테 은혜를 도와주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마스터피스 오가 마피입니다.
난 실수투성이야. 현실은 말하지 네가 뭐가 되겠냐고. You're mine, it'll be fine. 내게 용기를 줘.
아무래도 저희의 의상이나 이런 춤이 화려하다 보니까 집중이 저희한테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 드러날 수 있는 무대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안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아직도 아, 나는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혹시 있을까요? 어, 자신 있게 손 들어주세요. 왜냐면 내가 그랬거든. 저도 고등학교 딱 이 학년 때 여름 수련회를 갔어요. 여름 수련회 저녁 집회 시간에 막 기도했어요. 그때 기도를 제가 무슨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저 사랑하세요?
저 사랑하시는 거 맞으세요? 제가 이렇게 그냥 막 바닥을 치면서 소리를 치면서 그냥 하나님한테 땡깡 피웠어요. 근데 그때 갑자기 하면 난 너를 너무 사랑해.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가 너를 만들었어. 저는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여러분, 딱 지금 우리 친구들 나이 때 제가 겪었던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용기 있게 하나님의 사랑을 갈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제 얘기를 잠시나마 잠시나마 해드린 건데 어떻게 좀...
아이들은 대부분 교회에 다니고 있는데 하나님이 안 믿어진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괜찮다고 많이 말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잘하고 있고.
저렇게도 자유롭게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내가 공부로든 뭐 노래로든 뭐 미술이든 모든 것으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갖게 되었으면 하는 딱 그 마음 하나인 것 같아요.
우리는 춤으로 섬기지만 너희도 너희의 비전을 가지고 각자 자리에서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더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
세상에 찌든 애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를 위로해 주신 건 하나님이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리고 믿는 사람들도 좀 저희를 보면서 아, 멋지다 이것도 좋지만 위로받고 만져지고 좀 이렇게 안아주고 이런 따뜻한 팀이 됐으면 또 좋겠는 게 저의 비전이에요.
하나, 둘, 셋, 마피! 지금까지 Masterpiece of God 마피였습니다.
마피였습니다.